자, 십사 페이지 팔십삼 번부터 구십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자, 팔십삼 번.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중, 자, 실수인 것의 개수. 세제곱근 중 마이너스 이십칠. 음수야. 음수면서 홀수. 자, 그러면 몇 개? 한 개. 음수는 무-, 홀수면 무조건 한 개라고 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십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것. 자, 양수의 짝수니까 두 개. 자, 그래서 답은 삼이 되겠다. 답은 이 번. 자, 그럼 보기 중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n이 홀수이면, 자, x의 n은 a, a가 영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실수 x는 한 개이다. 자, 그러면 영보다 작은 음수면서 홀수라고 했어. 그럼 얘는 실수는 한 개. 맞죠? 자, 그 다음에 n이 자, 짝수면은 삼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n의 값에 관계없이 자, 항상 자, 두 개이다. 실수인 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실수인 거. 실수인 거. 짝수면서 실수인 거. 삼이라고 했죠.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두 개. 맞죠? 그지? 응, 짝수니까. 맞아. 자, n이 짝수이면 자, n제곱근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온다? 이거는 틀렸죠. 그지? 음, 틀렸어. 자, 이거는 뭐 예를 간단하게 들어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자, 짝수야. n이 이야. n이 이. 자, n이 이가 됐을 때, 자, 그리고 뭐 a는 뭐라고 할까? a는 뭐 삼이라고 할까? a는 삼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루트, 음, 루트지. 어차피 이니까. 어, 루트 마이너스 삼. 자, 이거는 뭐야? 루트 삼 아이잖아, 그냥. 그죠? 어, 틀렸지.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자, 팔십일의 네 제곱근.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 x의 네 제곱이 팔십일이다. 자, 이렇게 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x 네 제곱 마이너스 팔십일은 영. 자, 그러면 인수분해해서, 인수분해해서 x제곱 더하기, 음, 구, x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됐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얘는 뭐가 됐다? 플러스 마이너스 삼 아이가 나온다. 자, 그래서 리을은 어떻게 된다? 맞는 거죠. 그죠? 다 맞죠? 그지? 자, 그래서 기역, 리은, 리을. 답은 사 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 팔십오 번 볼게요. 자, 팔십오 번. 자, 요거를 간단히 하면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야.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약분 되나? 요거 약분 되겠지? 음. 자, 약분하니까 어떻게 돼? 십육. 십육. 자, 네 제곱근 이의 네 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없어지니까 이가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 이건 더하기 여섯 제곱근 육십사는 이의 여섯 제곱이잖아. 약분. 자, 그래서 또 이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얼마? 일. 답은 삼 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 팔십육 번 한번 볼게요. 팔십육 번. 자, 요걸 간단히 하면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우리 이제 요거 음, 여섯 제곱근 삼의 제곱 마이너스, 자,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분리가 좀 될까? 자, 요거 어떻게 돼? 삼, 팔, 이십사니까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음, 이 곱하기, 자, 이거는 삼, 음, 구 제곱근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자, 이렇게 우리가 바꿀 수가 있다는 거야. 이거의 전체는 몇 제곱이다? 여섯 제곱이다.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일단 여섯 제곱 거듭제곱 하기 전에 우리 이거부터 먼저 정리를 해줘야 돼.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느냐? 음. 자, 봅시다. 자, 이거 정리하는 방법. 일단, 음, 될 수 있는 거, 빠져나올 수 있는 거 빼내고, 음, 넣을 수 있는 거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바꿔줘야 돼. 알겠죠? 넣을 수 있는 거 넣고, 빼낼 수 있는 거 빼내고. 자, 그럼 일단 계산해서 줄일 수 있는 거 줄여봅시다. 요거 약분해서 세제곱근 삼이 될 거고, 그지? 자, 그 다음에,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음, 분리되나? 아니지. 요거만 일단 나오면 되겠네. 마이너스 이 세제곱근 삼이 될 거고. 그죠? 자, 그 다음 요거 약분 삼. 자, 이렇게 나와서, 자, 어떻게 된다? 얘도? 얘는 어떻게 되겠어? 자, 삼, 삼 나눠져서 어떻게 된다? 자, 삼, 삼 나눠져서 어떻게 된다? 자, 요거는 홀수니까 어떻게 돼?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가 그냥 붙으면 되는 거야. 이. 그럼 마이너스 붙어서 플러스가 된 거야? 자, 삼에 어떻게 돼? 여섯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아, 여기 삼 빠졌네. 세제곱. 자, 세제곱은 마이너스가 그대로 나오는 거야. 자, 뭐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뭐, 루트, 음, 뭐, 이제 n제곱인데, n이 홀수인 거야. 홀수, 홀수, 홀수. 자, 홀수의 마이너스 뭐 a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어, 홀수면 마이너스, 자, n제곱근 a랑도 어때? 똑같다. 이 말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그거, 요거, 요걸 지금 이용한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어떻게 돼? 계산이 가능하시겠죠? 계산이 가능해집니다. 없어지고, 그러면 뭐야? 세제곱근 삼의 여섯 제곱. 자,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얼마가 된다? 구. 답은 이 번이 되겠다. 알겠죠? 자, 그 다음 팔십칠 번 한번 볼게요. 팔십칠 번. 자, A가 양수, B도 양수일 때, 자, 요걸 간단히 하면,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 간단히 하면, 음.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소인수분해부터 먼저 하고 시작을 해보자, 이거야. 자, 육, 여섯 제곱근 이의 세제곱, A의 세제곱, B의 세제곱. 자, 곱하기 십육, 여섯, 십육 제곱근. 자, 이백오십육은 뭐야? 육의, 아니, 이의 여덟 제곱이지, 그지? 이의 여덟 제곱, A의 여섯 제곱, B의 네 제곱 나누기 루트 이의 제곱 A, B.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우리는 지수 그 전부 다 배웠잖아. 자, 배웠으니까 우리가 이제 바로 한 번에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부터 먼저 써볼까요? 이부터 이의 육분의 삼 더하기 십육분의 팔 빼기 어 요거는 어차피 나올 수 있으니까 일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분의 이니까 일. 자, 그리고 A도 우리가 떼서 보면 육분의 삼, 음, 육분의 삼 그리고 더하기 십육분의 육, 그 다음에 빼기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B도, 자, B도 육분의 삼 더하기 십육분의 사 빼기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제 분수 계산만 하면 돼. 분수 계산만. 자, 요거 약분해서 이분의 일. 자, 그 다음 요거 약분해서 이분의 일. 둘이 더하면 일. 어, 영인데? 그러면 어떻게 돼? 이의 영제곱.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될까? 자, 요거 약분해서 이분의 일. 자, 요거는 약분해서 얼마가 되냐? 음, 이로 약분하니까 팔분의 삼. 자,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일? 없어졌네? 팔분의 삼만 남겠지. A의 팔분의 삼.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이분의 일. 어, 요거 요렇게 없어지지? 없어지고 나니까 어떻게 돼? 사분의 일이 나오는 거야. B의 사분의 일. 자, 그래서 요거를 이 영승은 어차피 이건 일이니까 필요 없어요. 자, 사분의 일로 묶어내니까 어떻게 돼? 사, 네 제곱근. 자, 여기는 음, 사로 묶어내니까 이분의 삼? 아, 이러면 안 되겠지, 그지? 맞죠? 음, 그래서 여덟 제곱으로 묶어내자. 큰 수로, 큰 수로 A의 세제곱, B가 두 개 남지. 그죠? 그 답은 뭐야? 삼 번. 어, 요렇게 나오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팔십팔 번 볼게요. 팔십팔 번. 자, 이 이상의 자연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엑스와이가 십팔일 때, 둘이 곱했을 때 십팔일 때, 자, 지금 요거의 최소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자, 곱한 게 십팔일 때 요거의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자, 이렇게 얘기를 했네. 음. 자, 그럼 지금 여기서 이걸 만약 곱할 일이 뭐가 있을까? 어떻게 해야지 이게 곱해지는 일이 생길까? 자, 일단 바꿔보는 거야. 이의 x분의 일. 음. 곱하기 이의 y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얘들을 우리가 계산하면 이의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이. 뭐, 요렇게 나올 거야. 맞죠? 자, 그럼 요런 모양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요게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지수가 작을수록 어떻게 되겠어? 최소가 되겠지. 지수가 작을수록. 그죠? 자, 지수가 작을수록 최소값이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서 뭐가 나와? 이 합의 최소값. 우리 앞에 고등 하 할 때 배웠던 거 있죠? 뭐 배웠지? 합의 최소, 곱의 최대. 뭐라고? 산술기하라고 배웠어. 그죠? 산술기하. 자, 이 문제가 산술기하 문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어떻게 산술기하 문제가 되느냐? 얘를 우리가 떼서 봅시다. 얘를 떼서 음, 통분하니까 엑스와이분의 어, 이엑스 플러스 와이가 되더라. 자, 엑스와이는 어차피 십팔인 거 다 알고 있죠? 그럼 얘만 우리가 이제 구해주면 되는 거야. 맞아? 자, 최소값이니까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커야 되고 얘는 최소가 돼야 돼. 자, 합의 최소값이니까 맞죠? 그치? 이엑스 플러스 와이는 뭐보다 작다 같다? 이 루트, 자, 뭐야? 이 엑스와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잖아. 자, 얘가 십팔이었으니까 어떻게 돼? 자, 삼십육, 음, 삼십육, 육, 십이, 십이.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얘는? 얘는 십팔분의 십이. 음, 그래서 얼마야? 자, 이거 약분하니까, 음, 얼마로 약분돼? 육으로 약분되네? 삼분의 이. 자, 그래서 뭐가 된다? 이의 삼분의 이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뭐가 돼? 세제곱근 사. 이렇게 답이 나온다. 답은 삼 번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요거, 자, 이 문제. 자, 어떻게 하지? 정리. 하나씩 정리해야 되겠지, 그지? A는 이의 삼분의 일 곱하기 이의 이, 삼은 육이니까 육분의 이. 자, 이렇게 되겠지. 맞죠? 자, 그래서 요거부터 먼저 정리하면 이의 삼분의 삼분의 일 더하니까 어떻게 돼? 삼분의 이. 이의 삼분의 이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도 우리가 봅시다. B. 음, 이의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요거는 자, 이, 삼은 육. 이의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육분의 삼, 육분의 이, 육분의 오, 이의 육분의 오 제곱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 다음에 C는 우리가 봅시다. C.
C를 보면, 자, 어떻게 돼? 삼의 삼분의 일, 이, 삼은 육이니까 삼의 육분의 일. 자, 이렇게 돼서 둘이 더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둘이 더하면 육분의 이, 육분의 삼, 삼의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죠? 응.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누가 제일 크니? 이걸 물어보는 거야. 그럼 분모를 똑같이 맞춰야 돼. 알겠죠? 분모. 자, 그러면 이거는 이의 육분의 사. 음, 얘는 어, 그대로 있으면 되겠네. 자, 그럼 얘는 삼의 육분의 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이의 네 제곱 얼마야? 이의 네 제곱 십육의 육분의 일 승. 자, 얘는 자, 이의 다섯 제곱이니까 삼십이의 육분의 일 승. 자, 얘는 이십칠의 육분의 일 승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누가 제일 크냐? 얘가 제일 크지. B가 제일 크고 그 다음 제일 작은 건 A야. 그래서 A, 그 다음에 C, B 요렇게 나오겠지? 자, 답은 이 번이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럼 가장 큰 수는 어떻게 했냐? 이렇게 했어. 자, 전부 다 우리가 바꿔봐야 돼. 바꿔보면 나올 수 있다. 자, 이거 여섯 제곱근. 이거는 바꾸지, 이렇게 하지 말고 다르게 한번 해볼까? 우리게 삼십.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음, 얘는, 자, 근호를 똑같이 맞춰야 되는데, 얘는 우리가 보니까, 어, 루트 육 곱하기 여섯 제곱근 오란 말이지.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여섯 제곱근으로 맞추려면 삼을 곱해야 돼. 맞죠? 세제곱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섯 제곱근 육의 세제곱 곱하기 오가 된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앞에 요거랑 비슷해. 맞죠? 자, 이것도 바로 해볼까? 여섯 제곱근 오의 세제곱 곱하기 육이 되는 거야. 알겠어? 음, 곱하기 적어놔야겠지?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음, 똑같이 맞추려니까 여섯 제곱근 오의 제곱 곱하기 육이 되는 거야. 자, 이거는 어떻게 됐어? 여섯 제곱근 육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가장 큰 놈이 누굴까? 가장 큰 놈. 자, 많이 곱할수록 큰 거겠지? 그지? 큰 수를 많이 곱할수록 큰 거겠지? 답은 몇 번? 어, 당연히 이 번이 되겠죠. 왜? 육이 제일 크잖아. 육이 제일 많이 곱해야지. 맞지? 그래야지 큰 수가 될 수 있다. 답은 이 번이 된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풀이하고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봅시다.